안녕하세요, 루카스입니다. 오늘은 엘리어트 파동으로 본 코스피의 미래입니다. 최근 들어서 조정세가 이어지면서 언론이나 유튜브에서 환율이 문제다, 중국 부동산이 문제다, 러시아 가스관이 문제다 이유를 갖다 붙이고 있습니다. 주가가 항상 오르고 나서 주식을 사면 문제고 떨어지고 나서 주식을 팔아도 문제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를 이해하고 추세가 어떤 추세인지 그리고 어떻게 앞으로 대응할지 시나리오를 짜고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코스피는 지난 40년간의 상승 추세가 모두 마무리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앞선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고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하는데요. 저는 1980년도부터 현재까지의 흐름을 엘리어트 파동으로 카운팅 해보았습니다. 먼저 1980년 이전부터의 흐름을 상승 1파, 그리고 2파, 그리고 상승 3파, 지그재그 4파 조정, 그 다음에 5파, 여기까지의 흐름을 전체 1파, 그리고 지그재그. 이때 한국은 IMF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의 주가 조정이 있은 후 상승 1파 다시, 그 다음에 플랫 조정 2파, 3파, 여기까지 전체가 3파입니다. 3파, 그리고 지그재그, 이때는 리먼 브라더스, 그리고 5파, 여기까지의 흐름을 전체 3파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한국의 주식에 거의 잃어버린 10년이죠. 이때가 복합 조정이 있었습니다. 지그재그 W, flat X, 그 다음에 다시 지그재그 W, X, Y 이렇게 해서 복합 조정이 전체 4파, 그리고 코로나 이후 상승 5파가 있으면서 전체 1, 2, 3, 4, 5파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의 흐름은 당연히 엘리어트 파동 관점에서는 하락 A, B, C로 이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떨어지는 추세와 미국 주식 그리고 환율 등으로 볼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그재그 패턴으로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하락 A파가 아직 안 끝난 것으로 보이며 이런 추세는 10월 초 중순까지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연말에는 굉장히 강한 반등이 올 것으로 보이고 내년까지는 계속 이러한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의 최저점은 어디일 것이냐? 이때까지의 상승을 전체 1파로 보면은 하락 2파는 1파에 대한 되돌림을 보통 0.618, 그 다음에 0.786 구간까지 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0.618 구간은 1337, 그리고 0.786은 800포인트 부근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을 보고 이렇게까지 하락하겠느냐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0.382 구간, 0.5 구간까지 올 수 있습니다만 이 점도 염두를 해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반등이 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추세를 염두를 해두고 제가 반등 비파가 올 때는 확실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